안녕하세요, 곤주님. 안녕하세요. 이게 올리면 트위터에도 올라가서 밀린단 말이야. 근데 뭐 이미지에 스케줄표 있으니까. 뭐야, 어이구 뭐야, 어이구 뭐야, 어이. 너 테리지? 근데 반님 친구가 없고 남친이 없는 건 스타데이즈 멤버 다 비슷한 상황인데 각 멤버별로 어떤 느낌일까요? 초키가 친구가 없다. 거짓말. 남친이 없다. 당연함. 마계인이라 성에 안 참. 한국인이. 나아사 친구가 없다. 생각해 볼 만함. 남친. 아, 이렇게 줄여야겠다. 안 만드는 것 같음. 테리가 없다. 테리가 친구가 없다. 수녀라서 남친? 수녀라서. <laughs> 반님 이름의 유래가 옛날 창작 캐릭터라 하셨는데 오타쿠 탑골은 반판의 천공의 에스카플로네 이나판 로도스도 전기 생각나는데 창작 내니까 남캐였나? 왜 남캐였는데요? 뭐라는지는 모르겠습니다요. 그치만 남캐는 맞다예요. 죄수였을걸? <laughs> 죄수 남캐였을걸? 반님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항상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어때? 너 테리지? 이게 무슨 뜻인 줄 아세요? 이 질문은 보낸 사람이 보내는 질문 전부 차단이라는 거예요. 익명이어도 이 질문이 보낸 사람한텐 온 질문은 이제 안 보인다는 뜻이에요. 이번만 봐준다. 노래 부르는 반님 쩔던데 노래 잘 부르는 비법 좀. 하하. 비밀인데 님만 알고 계세요. 바니의 베개에 베개솜, 성시경의 눈물.
김희철의 끼, 유희열의 작은 의지, 작은 변태력, 박진영의 공기 반, 호흡 반, 마지막으로 원하는 본인의 성대. 이걸 갈아 마시면 <laughs> 당신도 아이돌 가능. <laughs> 이거 다 한 사람이 한 거야? 이거 세 개가 비슷하고 두 개가 비슷해. 그래서 이걸 어떻게 다 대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니 근데 똑같아. 안녕하세요 반님.
죄송합니다. 시네초보 이슈입니다.
너야 이거 다? 이거 세 개 너야? 당신이야? 이 위에 두 개도 당신 거야 혹시? 이건 말로 해줄게. 앞으로도 유명해질 거라고 생각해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아차차 아차차. 하시는 일 모두 잘 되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어우 이 중복들. 이건 사랑이 아니야 등을 듣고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반님의 목소리는 무척 감미롭고 매력이 있어서 다른 노래들도 많이 듣고 싶습니다. 오랫동안 <laughs> 건강하고 즐겁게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김반, 잠 좀 잘 자라. 귀신 사이트지. 유튜브 사이에 튜브에 점이 들어갈 리가 없어. 이 귀신 사이트지. <laughs> 나 이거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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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이 안 올 때, 잠을 못 자서 몸이 너무 힘들 때 닥터 유의 노인 불면증 완치면. 야야, 미쳤냐? 안녕하십니까 반님님. 이번에 대형 신인이 한 명 동생이 되셨는데 솔직히 친분은 없으실 거 알지만 기분은 어떠실지 궁금하신 걸 엿주는 걸 윤허해 주시는 것을 허락해 주시지 않으렵니까? 불허.
어이구, 그래. 이 SNS 이슈. 그래, SNS 이슈. Good. 안녕하세요. 반님의 목소리에 반한 팬입니다. 반님은 정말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격도 재밌고 가끔 보이는 어린아이같이 떼쓰는 모습이 무엇보다 목소리가 감미롭고 매력적이라서 계속 듣고 싶어질 정도입니다. 불면증에 시달려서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데 하루빨리 불면증이 나아서 자고 싶을 때 마음껏 주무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스타데이즈와 방송활동 모두 응원하고 오랫동안 즐겁게 방송하시기를 바라며 하고 싶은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린아이같이 떼쓰는 모습이 귀엽다고 하시니 담비 거야, 담비 거. 땡! 땡! 연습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당신은 볼드모트. 아, 이거 그거다. 이거 <laughs> 제가 호그와트 기숙사 테스트 했을 때 슬리데린 96% 나온 거. 레번클로 밴당한 그거. 예, 그 레번클로였나? 그 파랑색 0% 나오고. <laughs> 안녕하세요. 볼드모트의 사촌의 친척 딸입니다. 똑바로 서라 반. 왜 맨날 새벽에 방송 켜는 것이지? 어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라. 고맙네. 그래서 오늘 켰습니다. 그래서 오늘 켰잖아. 그래서 오늘 지금 켰잖아. 그래서 지금 <laughs> 켰잖아. 나 이러면 방송 못해. <laughs> 어이, 나 이러면 방송 못해. 나 이러면 방송 못해. 고맙네. <laughs> 그래서 지금 방송 켰는데 혹시 이거 질문 보낸 사람 보고 있어? 혹시 새벽 말고 일찍 오후에 켰는데 지금 보고 있니? 안 보고 있다면 이건 너 잘못이다? <laughs> 나는 일찍 켰는데 그거면 너 잘못이긴 해. 반님 캐치마인드보단 갈틱폰 해보시는 게 어떨까? 갈틱.
보고 있다. 김반 똑바로 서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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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 어때? 오후 방송은 좀 마음에 들어? 제가 캐치마인드보다 갈틱쇼, 갈틱폰 둘 다 안 하는 이유가 딱 오래 걸리는 것도 오래 걸리는 거고 인원이 많을수록 그 많은 걸 봐야 해서 나 약간 너무 루즈해져. 약간 쉽게 질리는 타입. 저는 약간 뭐든 간에 쉽게 질리는 타입이어가지고 저 약간 모든 게 약간 진짜 쉽게 질리는 타입이어서 쉽게 질리는 타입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나중에 시참으로 또 하게 된다면 노력해보겠습니다. 갈틱폰 하는. 근데 제가 진짜 쉽게 질려하는 타입이라 안 하는 듯 노력은 해볼게. 노래도 질려버려? <laughs> 노래는 금방 질리진 않아. 아, 처음 먹고 뭐야? 뭐야? 근데 초밥 얘기하니까 아무 생각이 없다. 데이브 더 다이버 엔딩 봐야 하는데 반초스지. 진짜 의식의 흐름이다. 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뭐야 이거? 스타데이즈 합방게임으로 Last Man Standing 해주세요. 숨바꼭질 같은 거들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을 듯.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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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4명한테 전부 다 사주면 한 생각은 해볼게. Good. 게임? 아, 저 떼내야 되네요. 아, 어지러워. 자코데이즈. 왜 자코데이즈야? 아닌데? 난 자코 아닌데? 난 자코 아닌데? 나는 자코 아닌데? 반제외 3명은 자코다? 예. 스타데이즈 JP 나츠에 스타데이즈 EN 테리, 스타데이즈 BS 초키. 왜 BS가 뭐야? 응? BS가 뭐야? 아, 부산. 반님은 어디에요? KR 아니라는데 왜 KR이 아니야, 내가? 내가 테리보다 한국어를 잘하는데 왜 내가 KR이 아니야? 이게 뭔 말이야 이게? 스타데이즈 SP입니다. 18 아니고요. 스페이스입니다.
공중파 진출 언제 합니까? 자리 내주세요. 전 런닝맨과 그 뭐더라? 그 뭐더라? 그 뭐였지? 아, 아는 형님이 좋아요.